안녕하세요. 작가들의 핸드메이드 작품을 살 수 있는 장터앱 아이디어스를 운영하는 백패커의 하동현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오픈하여 현재 이백만 이상의 회원을 보유하고 판매 누적액 삼백억 원을 돌파하는 중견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현재 아이디어스는 이천육백여 명의 작가분들과 사만 오천여 개의 다양하고 개성 있는 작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앱 특성상 동시 접속자가 많고 이미지가 많아서 속도와 보안 등의 성능이 아주 중요한데요. 다른 클라우드도 많이 비교해보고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보안에 대한 확신은 테스트차 만들어 놓았던 다른 해외 업체 서버들이 여러 차례 해킹당했는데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서버에는 공격의 흔적들이 보이지 않아 그때부터 믿고 사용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개발자 특성상 호기심이 많아 다양한 구성으로 다양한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속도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은 현재 오 밀리세컨드의 속도로 가장 빠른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타트업으로 시작하여 급성장하게 되어 갑자기 늘어난 인프라 규모에 대응할 만한 기술 인력이 없었는데 무료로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분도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한 클라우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 외에도 에이피에스 시스템을 접목시킨 상품이나 개발자 도구들도 상품화되면 서비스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